놔주실래요?
네.
김치가 이게 여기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응? 아니, 그러니까.
여기 어디 갖다 드리면 잘라드릴게요. 저기 아버님. 저기 아버님. 거기 아버님.
예.
이거 안 되겠다.
어르신, 교회 다니면 세례 받는 거 아시죠?
그거는 잘 모릅니다.
잘 모르세요?
예, 예.
네.
이거 부침개도 잘라야 되지 않아요?
네.
예, 이제 차츰 배워야지.
네, 맞아요. 맞아요.
찢어 먹으라고 안 잘랐어.
여기 어르신은 잠깐 서울에 다녀오셨다가
어르신들은 자를 수 없으니까.
예.
예, 오늘 세례 받으셨어요. 네. 내일 내려가시거든요.
아, 오늘은 집에 안 가고요.
아, 오늘은 따님 댁에 있다가 내일 이제 시골로 내려가세요.
예. 예.
네, 시골이 전라남도 영암이시래요.
김치 잘라.
거기까지 갑니까?
네, 네.
아, 거기서
네. 아버지 앞으로 오세요.
굉장히 많이 드세요.
앞으로 오세요. 아버지 영암이 바닷가가 있긴 있더라고요.
네, 있지요.
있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있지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왜 장로님 저쪽으로 앉아서 드시지?
아니에요, 여기 네.
되게 크더라고요. 네.
아니, 여자분들 여기서 먹으라고.
메추리알이 하나 아버님들 상에 메추리알 한
예?
나주도 가깝고,
가지.
여자분들은 이쪽에서
예, 예.
예, 목포도 가깝고.
드시고.
남자가 몇 명 안, 꽤 많네요.
음. 제가 지도를 봤어요.
다녀왔어요?
여기 어르신은 89세 어르신이시네요.
목사님이 기도하십시오.
네. 우리 주님에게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89세라도 이런 정도로 건강하다니까. 아, 그냥 좋은 거지요, 뭐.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정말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아버지 예수님을 믿는 그런 세례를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최순 어르신 남은 여생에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또한 여기 열린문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도와주시고 많은 생명이 회복되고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섬기시는 손길 위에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그 은혜가 마르지 아니하도록 그 영혼 속에 삶 속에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음식을 먹고 저희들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고 또 성령에 충만케 하여 주셔서 우리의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 주께 영광을 드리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모든 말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예.
어머니 영경정은 어떠셨나요?
어머니, 세례 받는 거 보니까 받고 싶으시죠?
아니 받으신다고 했어요, 목사님. 네, 지금 도장 찍었어요.
받으시는 거예요?
네.
아이고.
주일날 하시게 되면 이렇게 동영상으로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세요.
이제 밥 뭐?
네. 아유, 목사님.
어, 서연아, 뭐 먹어야 돼?
응?
마지막에? 그래.
아니 아니.
주세요.
목사님 이거 김치에다가
예.
아, 미역국 한 그릇.
여기다가 또 고기를 어르신들 많이 고기도 잘라줘야 돼요. 신예수님 아버님 옆에서 아니
네, 어서 오세요.
어머니 왜요?
수저가 어디 갔냐?
수저.
응.
그거 밥 갖고 와.
밥 갖고 와.
아까
맛있게 드세요.
코코, 코코아 하나 먹어서 엄마도 코코아 먹어요.
진짜 되게 신기해요. 어르신들이 이렇게 오시는 게 되게 신기하고요. 너무 감사해요.
빨리 갖고 와, 밥. 안 갖고 올 거야?
그러니까요.
예.
네.
아빠 다른 또 이런 그릇 말고 다른 그릇이 있다고요.
아, 그래요? 애기가?
온다고 얘기를 확실하게
그죠.
아니에요.
그죠.
와서 확실하게
아,
아니에요. 엄마가 이거 먹으면 다 흘린다고 해서.
그래도 챙겨드리시니까 그나마.
내가 그릇 찾아줘.
아, 혜연이가? 혜연이 국 있어요?
엄청 사랑하시나 봐요. 하시려고 작정하셨나 봐요.
여기 이거 담아줘?
윗사람은 목사님 이렇게 옆으로.
두 개. 하나.
네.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어르신들 너무 좋으시겠어요.
식사하시는데 이렇게 오셔. 네.
세례 받으시고
사모님 축하드려요.
내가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한 번 더 오셔도 돼요.
네.
땡.
이쪽으로.
저는
이게 뭐예요, 이게?
참나무.
아,
참나무 이게 좀 힘들어. 삶으세요.
아까 먹는
편해요. 너무 오래 썰었네.
나 왜 제일 마지막에 뜯는 건데? 엄마 너무했어.
이거
고기가
새우젓이 있으면 좋겠다. 새우젓이 없어요.
고기
우리 반찬 또 어디
어머니 고기 좀 드셔?
혜연이 반찬 먹었어.
잘라드릴게요.
김장김치인가 봐요.
가리 여기 있어.
왜? 그렇구나.
아버님 안 잘라드려도 돼요?
목사님이랑 교회가 어디 있어요?
아버님 안 잘라드려도 돼요?
잘라주세요.
잘라드렸어요?
맞아요.
어머니 비계가 낫나?
여기는
살코기가 낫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거 먹을래?
네? 아, 아직 없어요? 아,
가정을 위해 딱 예배 드리고 있고요.
음,
오늘 이영훈 권사님 안 오셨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몸이 안 좋으시대요.
그래요?
그래요? 아, 손이 안 좋으신 거예요? 아니면 다른 몸이 안 좋으시대요?
몸이 여기
아버님 많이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맛있으세요?
아유, 많이 드세요. 제가 드리는 건 아니지만 많이 드세요. <laughs> 맛있게 드시고.
희연이 여기. 희연이 너 뭐야? 왜 이렇게 작어?
어.
어? 왜 이렇게 음식 뭐가 작아? 어? 응?
한 말씀 주세요. 네.
아, 왜 황금이야? 아, 왜 황금이야?
제가
아니 됐어요. 아, 의자를 바꾸는 그랬나?
예, 예. 아, 그렇네.
됐다.
작은 것이
희연이가 이쪽으로 와.
그래.
나가야지 사람들 이런 생각이
아이고, 희연이가 옆에 오니까 밥맛이 더 좋아진다고 그러네.
희연이가 기쁨 줘요, 기쁨 줘.
빨리 이제 손님을 하셔야겠다.
맛있습니다.
네, 맛있어요.
근데 진짜 우리 그 저기 지금 오늘 세례 받으신 아버님도
일로 오세요. 여기 자리 하나 있어. 아, 거기도 자리 있네.
청년대 교회 다니셨었대요.
결혼하고
결혼하고도. 근데 따님은 모르셨대요. 다니신 거를. 그러니까 택한 백성은 근데 아버님은 89년 만에 처음이신.
신기해.
태연이 이가 없어서 안 잘리는구나.
음,
야, 이게 이가 두 개 없지 지금.
희연이 엄마 더 안 주니까 또 혼자 먹는.
오.
압니다.
아니, 그런 거지.
가위 갖다 줄까?
안
그런 거 같은데.
이거 다 가위 갖다 줄까? 좀 기다려.
희연이 자리.
예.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놨는데. 됐어? 더 잘랐어? 오늘 어머님 오세요? 최민아 팀장님? 오늘 저녁에?
좋으시겠네요, 어머님. 아버님. 오늘 어머님이신다면서요.
아버님이 치매셔요.
살짝 치매.
어?
살짝 치매.
살짝 치매.
왜? 매워? 이게 고기하고 같이 먹어야 돼. 김치만 먹으면 짜.
맞아요.
우리 영경자 어머니는 그냥 청년이네, 청년. 청년.
어머니는 점점 젊어지셔.
근데 이거 한 개만 찍어요.
젓가락을 잘 하시네요.
음.
어른들 쉽지 않을 텐데 이거.
많이 먹어.
그러니까.
태훈이 많이 먹어.
배고파지가 않아. 배고파지가 않아.
우리 아버님은 89세시래요.
밥 먹기 전에 그 코코 하나 주면 더 맛있겠지.
다 들리세요?
이거 뭐 자랑할 게 있습니까?
잘 들리시려나 봐.
응?
맛있는데 밥은 맛있는데
잘 들리시나 봐.
들리다가 안 들리다가.
한 개씩 먹어.
이게 김장 겉절이래요.
아, 그래요? 벌써 김장을 누가 했어요? 빠르다.
할머니는 이런데 한 개씩
아버님 오늘 하루 종일 뭐 하셨어요?
예?
뭐 하셨어?
딱히 뭐.
여기 정묘당에 어르신들이 많으세요?
안 가봤는데
음.
계신 것 같아요. 여기는 노인집인데 있더라고요. 또 안 계셔요.
음.
근데 지난번에 코로나 때 좀 계셔가지고.
음.
우리 아버님도 어쩌다가 그냥 돌아가셨어요.
음.
음.
코로나로 주사맞고.
음.
음.
그냥 얘기하시다가 쓰러지셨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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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기 그 호텔에서, 저기 호텔에서. 그러더니 그냥 쓰러졌어요.
아, 어르신들이 그러실 수 있구나.
그때 이제 저희 아버지는 막 완전히 코로나 걸려서 이제 심한 이제 증세는 없는데 코로나 때문에 식사를 못 해가지고 한 달인가 요양원에 가서 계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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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걷지도 못하고 완전 누워 계셨거든요.
음.
우리 아버지가 먼저 돌아가신 줄 알았는데 그분이 멀쩡하더니 돌아가신 거예요.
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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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리 아버지 고비를 너무 많이 넘겼어요.
음.
이게 지금 건강하다 그러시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시니까 기회를 또 얼마나 기도하셨겠어요. 음.
하나님의 기회를 주실 때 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
잘 먹네.
우리 아버님도 따님 댁에 사실 올 것도 아니거든요. 아들도 있고 또 동생도 아버님 집이 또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 오빠, 그러니까 그 아드님 딸이 고3이어서 지금 입시잖아요. 그러니까 좀 이제 그런 좀 방해될까봐 그랬고 동생 딸도 또 입시예요.
동생딸.
둘 다 양쪽 집안이. 근데 아버님 집에 동생 따님이 살고 있거든요. 근데 원래 가시면 거기 가셔야 되는 건데 하나님이 둘째 따님 집에 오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계속 교회 오셔서 저녁 식사하시고 그러면서 예수님 영접할 수 있게 하나님이 기회를. 우리 저기 또 지금 촬영하시는 목사님은 의정부에 계신 분이세요. 목사님이세요. 근데 또 오셔갖고 또 저희 교회를 촬영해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우리 밥도 전투적으로 먹는 향년사님이.
왕 목사님, 왕입니다, 왕.
예?
왕.
<laughs> 감사합니다.
저게 또 사진 찍어 편집하고 올리고 이런 게 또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아버지 많이 드세요.
계속 이렇게 올려주시고.
아, 예, 많이 먹었습니다. <clears throat>
배불러.
감사합니다. 10월 기회를 안 주시니까.
감사하면 10원 내세요.
400짜리.
10원 너무 싸요, 목사님 10원.
10원 너무 싸?
<laughs> 아, 권사님이 가져오신 커피 있어요. 맛있는 커피. <laughs>
아, 이거 내리는 거죠?
응, 그거 권사님이 가져오신 거 한번.
여기서 물 좀 적어야 돼.
네.
이거 먹는 물이에요?
네.
한번.
컵이
아버님 식사 더 드릴게요. 고기를 더 드릴까?
이렇게 앞으로 좀 당겨도 돼요?
고기.
여기 좀 써야 돼서 컵 또 꺼내려놔서
잠깐, 잠깐.
아니,
물도 좀 커피 타야 돼요.
아버님이 더 드려요. 저쪽에서 지금 왔어요. 고기 더 썰을까요?
지금 커피 타려고?
권사님 가져오신 커피.
이거 먹어봤어요?
네. 이거 여기서 내릴게요.
거기서.
종이컵으로 할게요.
네.
네.
안 뜨거워요. 괜찮아요.
안 뜨거워요? 뜨거운데? 아, 물이 없네.